이리보는
이렇게 하고 같이 할까요? 어. 아, 이게 들고 해야겠다 그냥.
컨디션 좋아.
반대 봐라, 반대 봐라.
Nice! Nice!
가, 가, 가!
Nice! 아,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Nice, nice! Good. 흔들린다, 흔들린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준영이. 아, 걔다. 민거다, 민거 좀만 뒤로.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 비 와가지고 미스 많이 나오겠다.
봐봐.
어?
들어가봐.
이거?
아니, 들어가봐.
들어가라고? 아씨, 이거 앉을 수가 없어 여기.
나 여기 날 짧아서 아래 안 닿는다고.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없다, 없다, 뒤에도 없다!
가야돼, 가야돼, 쭉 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어디?
에이.
아이고, 아이고. 느리긴 해.
뺀다, 뺀다.
<laughs>
수비 옆구리 아프면은
자, 자. 올케야, 올케.
아, 그리고 전전이 벤치가 말이 개쎄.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좋다.
좋은데, 좋은데?
저 이거 쓸까요?
가자.
벤치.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준영이 뒤로.
야, 집중하자!
Nice! 길다, 길다. Nice!
밀린다 밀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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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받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라인 태워 라인 태워.
나이스 수민.
오.
나이스 성규!
성기 성기 성기.
제발.
나이스. 아! 와 잠깐만. 아 누구야? 승현이 형이야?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개아까.
까비 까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아 이런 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그니까. 성규 딱딱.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방금 지렸어, 근데. 그 빌드업이 너무 좋았어.
좋아 좋아 지금. 상대도 실수하고 있어 지금.
아, 비 와서 실수하기 쉬워.
이제 실수 조심해야 돼. 우리도 할 수 있어. 순인 더 가야지 아빠.
준영이 나이스. 아빠 좋다.
나이스.
좋다 좋다 끝까지. 끝까지.
더 빡세게 붙어.
각도.
킬 킬 킬 킬. 제발 제발.
나이스 영규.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아 수민 잘하고 있어. 수민 성규 쪽 잘 봐. 성규 쪽. 수민 압박 더 세게 붙어도 돼. 더 밀어.
나이스 킥!
나이스 좋다.
휘슬 안 불어가지고.
휘슬이 없어?
몰라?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냥 안 본 것 같은데.
애가 심판이 손은 들었어.
나이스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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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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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수비 압박!
아이고 아이고. 수민 더 빡세게 들어가. 손 써 손. 왜 안 붙어? 왜 그냥.
아 79번이 볼을 예쁘게 차. 등을 잘 줘.
아니 그냥 잡아야지. 너무 그냥 착하게 하는데? 나이스 태클.
나이스 컷!
누구야 방금?
승환이 형.
아 좋다.
승환이 형 폼이 좋아.
성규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예 좋아 좋아. 너 밝아졌어.
나이스 윤중혁.
어 지금 너무 불안한데 이거?
삼각대?
<laughs> 예, 내가 이렇게 돌리면서 찍을까? 이렇게?
그래.
아씨, 팔 때문에 씨. 야, 돌아가면서 찍을래? <laughs>
매니저.
아, 매니저들이 씨 와야지. 가야 돼, 가야 돼. 준영 해야 돼, 준영 해야 돼.
올려 올려 올려.
그냥 올려. 까비, 까비, 까비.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준영이 좋다. 끊었다 끊었다.
가야지, 가야지. 정시현 제발. 어, 아, 어.
아이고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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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흘리면 안돼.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도현이 잘 막고 있어 지금. 가, 가, 바로 가. 어, 뭘로? 나이스. 이런 거 흘리면 나이스.
근데 에멀슨이 탄력이 개좋아서 그렇지 엄청
어. 축구를 잘하는 거 아니다. 어, 나이스. 노파울, 노파울.
아니
나이스.
파울이긴 해.
비오잖아 비오잖아.
맞긴 해. 아프겠다.
지현이 형 괜찮으신가?
지현이 형 괜찮은 것 같은데?
얼굴이 부딪힌 것 같아 저분.
아니 뭐야.
아니 파울 왔어 파울 왔어.
팔 맞아, 팔 맞아.
아, 이거를 보게. 형 괜찮아?
<laughs> 이번 유튜브는 망했다. 근데 <laughs> 걔는 멀미날 것 같은데 영상 보다가 내가 볼 땐.
아니 괜찮아.
야, 골 장면만 보면 돼.
아니, 다들 2배속으로 자기 잘한 거 찾아서 봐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자기 잘한 것만 보기 때문에.
자기 잘한 거 있으면 기억해뒀다가 댓글 달아야 돼.
자꾸?
어.
야, 몸 계속 풀어야 될 것 같아.
야, 몸 좀 풀고 있어라.
준아.
몇 분 됐어?
응, 10분.
15분 딱 되면은 그러니까 종료 10분 전에 딱
아웃, 아웃, 아웃.
나이스. 아, 잘하네.
드로잉이래, 드로잉. 야, 준영이가 던져. 아니, 휘슬을 왜 안 불어?
잘 넘겨야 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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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
아! 와! 아, 까비. 아, 아, 성규 지렸는데. 아.
나이스 성규!
좋아, 좋아! 아, 성규 좋았는데, 까비.
됐다.
아, 까비, 까비.
MS 좋다, MS 좋다.
아니, 우리 좋아.
야, 개좋다.
우리가 더 좋아, 지금. 우리가 훨씬 잘하고 있어, 지금.
좋다, 좋다.
아, 화이팅! 야, 집중하자!
아, 근데 키퍼 잘 막았다.
아, 하나만 더 만들면 돼. 아, 다리 컴트.
야, 킥 조심! 킥 조심해라.
나이스, 정시현.
나이스!
됐어.
현이 형, 나이스.
아, good. 가운데 가운데. 오, 오케이.
성규 제발. 아, 까비.
다리 좋은데? 나이스. 안 불었잖아.
아, 이게 왜 파울이야.
아니 실수를.
아니 이거 없어 이거?
공대 학생 사람이 공대 학생 사람이.
붙어, 붙어! 나이스.
우리가 훨씬 잘하는데?
어, 좋은데?
훨씬 잘하는데?
야, 잘하고 있어. 24분, 25분인가 우리? 전후반?
14분 전반.
14분, 15분 정도 됐어.
형이 5분 남았을 때 알려달라 했어, 빙글이.
10분 남았다.
우리 25분이니까.
그러면 7분 남았다.
까비. 야, 롱이다, 롱 이제. 롱 잘 봐야 돼. 집중해. 짧다, 짧아.
준영이 몸으로 몸으로.
Nice, nice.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죄송한데 이거 없어요? 이거 없어요?
부심말 들어야지.
개판이네 그냥.
개판이네, 운영이.
야, 중앙 왜 아무도 없어?
야.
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드롭킥.
뭐야 이거? 아, 무릎으로 찍었잖아.
아, 이거 다쳤겠는데.
레드카드 레드카드 레드카드다.
아, 이건 아니지. 와, 너무 어우 다쳤겠는데요?
아니 이거 진짜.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우 씨.
그냥 발로 깠는데.
근데 학생분들 이거 없어요.
괜찮.
아니 아까 경고 뭐 준다며.
이렇게 안 되는 지금 올라가죠. 일단 지금은
아까 뭐 경고 뭐 잘 준다고 그러더만.
카드도 없어?
말도 안
야 얘들아 흥분하지 말자. 아니 카드도 안 나왔어?
세게
왜 안 주는데? 이따 준다는 건 뭐야?
떠준다는 거 보면 계속 있어. 아니 씨.
<laughs> 한 번 더.
카드 키면 참.
아 뭐야, 아니 운영을 어떻게 하는. 아니 개빡쳐. 공대 학생이 씨발 아니
카드 숙성은 레전드.
<laughs>
나도 물론 공대 학생이지만 이건 아니지.
아, 나 이런 거 안 해.
아유.
야, 붙어! 붙어! 수비 뛰어! 박수비 뛰어! 가운데 있다, 가운데 있다.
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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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아이고.
야, 뒤에 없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뒤에 와요. 온다. 오.
어, 미끄러. 아이고.
나이스.
카드를 이따 생각한 거 진짜 레전드 한다.
오! 핸들 핸들!
아, 까비 까비. 실수했는데 운이 좋았어 저기가. 원래 저쪽으로 흐르면 골인데 반대쪽으로 흘렀어. 까비다.
형 이제 3분 남았죠?
5분 5분 5분.
5분 남았어요.
나이스 킥. 준혁 뒤 온다, 뒤 온다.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야, 그러면 안 돼.
끝까지.
나이스 태클.
아까 저렇게 쳤는데 뭐 아닌데.
나이스. 반대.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요. 5분. 20분 20분.
아, 진짜 개빡치네. 너무 세게 쳐가지고.
그니까 바람이.
야, 가봐. 야, 가야 돼 가야 돼. 야, 붙여 붙여 앞으로. 아유.
아이고, 아, 주고 뒤 온다.
아이고 아이고.
오, 빠르다. 엥?
뭐야?
20분이야?